삼계탕 대 <laughs> 닭죽! 얌얌얌얌얌.
Gimme!
맛있지, 어디야? 아이고, 종이를 여기서 잘라가지고. 맛있어? 닭죽.
Daddy sit right now.
얌얌얌얌. 아빠 아프대. Daddy sick. 얌얌얌얌얌. 어디야, 닭죽 맛있지?
맞아요.
<laughs> 하이디는 이미 폭풍 흡입. 근데 어디는 왜 수박을 안 좋아하지? 하이디는 수박을 이렇게 좋아하는데. 얌얌얌얌얌. 하이디 왜 수박 줄까?
No.
왜? 수박도 먹어야 돼.
No.
저희 남편은 지금 아파서 <laughs> Daddy sick. 지금 주사 2차 접종 맞고 나서 좀 몸이 안 좋대요. 부작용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laughs> 지금 아파서 이따가 먹기로 했어요.
I want to eat some.
I give you some. I have a lot for you.
Please. Thank you.
When you're ready, you can eat.
Right now, please.
<laughs> 너무 아니 지금 접종 맞기 전에 하나도 안 아팠는데 접종 맞고 나서 백신이 부작용인가 봐. Oh no.
How do you say sick people mukbang?
아픈 사람.
<laughs>
<laughs> 나 먹방.
Oh, it hurts to laugh. Ah.
힘이 없대요. 머리가 조금 열이 나나 봐요.
Body aches. Tired. 머리 아파.
<laughs> Oh no.
On 재밌어.
Poor daddy. 제일 잘 먹어. 맛있어요. <laughs> 손으로 먹어.
Orange.
어디야, 발 내리고 먹어. 치킨 얌얌 먹어 빨리. 치킨. Where's 치킨? 닭.
Chicken.
닭, 닭, 닭. 닭은 어떻게 울어, 어디야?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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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꼬기요.
Tokyo.
꼬기요. So cute.
Bunny's my carrots.
토끼가 당근 좋아해? 그럼 닭은? 닭은 뭐 좋아하지? 닭은 어떻게 울어?
Yes.
어떻게 울어? 꼬기요.
Tokyo.
<laughs> 귀여워. 꼬기요.
That's what the coffee. Yeah.
에이, 예뻐. Thanks for eating. 먹어줘서 고마워.
That is one try.
Yeah, Daddy doesn't have power right now. 힘이 없어, 아빠. 아파. 아파, Daddy.
어어. 아빠 빨리 낫길 바라며 금방 사라지길 바랍니다.
She have a no flower. She have a no flower, Mom.
하이디 맛있어? <gasps> 진짜 열심히 먹는다 우리 하이디는. 닭죽을 <laughs> 지금 여기 끓이다가 아이디 주느라고 빨리 먼저 했거든요. 이제 남편도 줘야 될 것 같아요. 우리 다 먹었어? 이거 삼계탕을 했는데 남편이 아파서 안 받으시게 닭죽으로 제가 다 살을 뜯었어요.
삼계탕? Ah. Ooh. This is perfect for when you're sick, huh?
아프대 아빠 어디야?
Oh.
Oopsie.
Wow. That's good.
It's kind of medicine actually, this one. 삼계탕.
Mom,
Oh, man.
약이야 약.
I have a medicine too.
야, 멜로디 삼계탕 먹었지?
Thanks, BB. This tastes really good.
You're welcome. Poor daddy.
I'm so much better already. I'm not sick anymore.
I don't know why though. That's weird.
Mom, I want some yogurt.
I feel like poo-poo.
Uh-oh, poor daddy.
Maybe no work again tomorrow.
Oh no. 하이디 안 돼, 안 돼. <laughs> 식판 뒤집으면 안 돼. 다 먹었어, 하이디? 뒤집지 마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좀 남았어. <laughs> 제일 잘 먹어, 진짜. 자기. 오, 우리 하이디도 진짜. 오, 잘 먹어. 1등으로 잘 먹어. 아, 너무 예쁘다. You're so pretty. 성공! 닭죽 성공! 우리 성공!
So cool.
<laughs>
Mommy, you got the door.
성공? What's good? 성공.
성공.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아, 빨리 낫길 바랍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아이, 다 먹었어? 아, 웃겨. 감자 엎드려. 감자 엎드려. 아이, 착해. 그 제법 말 잘 알아들어. 감자 엎드려. 기다려. 여기죠. 냠냠. 먹어. 감자 거야. 어디 가세요? 경찰차. 하이디. 이거 하이디 좋아하는 거. 수박. 수박. 하이디 수박. 카메라만 좋아해. 공부 안 해? 공부하자 엄마랑. 수박. 안녕하세요, 하이디입니다. 하이디입니다. 하이디 안 돼 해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이디입니다.
하이디가 그래도 조금 말을 따라 잘하는 것 같아요. 하이디, 안 돼. 안 돼. 안 됐어. 안 돼. 제가 안 돼를 많이 하니까 <laughs> 안 돼요. 안 돼. <laughs> 어이구, 어디 가세요? 우리 멜로디랑은 정말 너무 다른 아이예요. 아이고, 아이고, 한시도 가만히 안 있습니다. 하이디! 아니, 하이디입니다. 하이디입니다. <laughs> 제 머리를 맨날 이렇게 잡고. 제가 언니가 유치원에 가서 저희는 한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한글 공부는 아니지만 놀이를 하고 있어요. 아직 뭘 알겠습니까? 하이디가 좋아하는 이거 뭐야? 수박! 들으면서? 수박! 하이디 수박 어딨어? 어우, 카메라 잡고 싶어가지고. 수박! 수박! Say 수박. 하이디입니다. 안 돼. 카메라 안 돼. Say 안 돼. 안 돼. 귀여워. 응? 안 돼. 하이디 이거 만지면 안 돼. 안 돼. 지금 멜로디가 유치원 간 사이에 엄마랑 단둘이 오랜만에 놀고 있어요. 하이디 안 돼! 아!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아! 아! 아기 상어 뚜뚜루뚜루 귀여운 뚜루뚜루 아기 상어 뚜뚜루 아기 상어 엄마 상어 뚜뚜루뚜루 엄마 상어 뚜뚜루뚜루 엄마 상어 뚜뚜루 엄마 상어. 시원하죠? 하이디는 이제 좀 있으면 한 살인데 엄마는 진짜 잘하고 엄마, 아빠, daddy 섰잖아. 이거 봐. 혼자 쓰잖아. 하이디 혼자 걸어. 혼자 걸을 수 있는데 아직 확신이 없는 거야. 그치? 그래서 엄마 손에 잡고 싶어요. 제가 거의 안 잡고 하이디 걷거든요. 거의 그냥 진짜 손만 대고. 근데 걸을 수 있어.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이미 걸을 수 있는데 아직 겁이 난 것 같아요. 오, 그래. 그쪽은 가지 마요. 이쪽으로 오세요. 하이디 이쪽 오세요. 그렇지. 엄마 쪽으로. 아이 착해. 거긴 안 돼. 안 돼. <laughs> 귀여워. 이거 봐. 너 혼자 걷잖아. 거의 혼자 걷는 거야, 하이디. 엄마 안 잡아도 이제 걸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잡아봐. 엄마 잡아줄게. 그렇지. 언제 이렇게 컸니? 지금 이도 4개, 3개, 총 7개가 났어요, 벌써. 종이 올라갔어? 네? 응? <laughs> 하는 거야? 아니, 네 해야죠. 네. 네, 엄마. 네, 했어. 잘 따라하는 것 같아. 네. 하이디, 네.
네. 귀여워. 네. 엄마 사랑해. 엄마. 네. 엄마 사랑해요? 네 하죠. 네. <laughs> 귀여워. 또 좀 제법 따라하기 시작했어, 하이디도. 지금 하이디는 <laughs> 조금 더 한국말을 더 많이 해보려고 노력하려고요. 멜로디는 영어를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서. 하이디, 엄마랑 한국말 할 거야? 네? 네. 하이디가 또 한국말을 잘하면 멜로디도 더 열심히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들고. 하이디, 엄마랑 한국말 잘해보자. 알았지? 네 하죠. 네. 헉, 무슨 소리야 이게. 괜찮아. <laughs> 귀여워. 하이디 네. <laughs> 졸로 걸어가 보자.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오, 어디 가세요? 아, 이 방. <laughs> 근데 이 방도 아직 정리가 안 돼서 좀 정신이 없어요. 언제 정리가 다 끝날라나, 우리. 집수리가 아직 안 끝나가지고. 조그만한 것들이 아직 할 게 너무 많이 남았어요. 뭐 기름 넣는 거야, 기름. 축축축. 이제 10분 뒤면 언니 픽업하러 다시 가야 돼, 하이디. 언니 픽업하러 와서 점심 먹자. Bye! Say bye! 하이디 bye! 안녕! 이야, 이야, 이야. 어, 엄마 어디 있어, 하이디? 엄마! 이야, 이야, 이야. 그 먹으면 어떡해. 뭐 먹어? 어? 이거 먹으면 안 돼. 이렇게. 운동 마사지. 다리 마사지. 아, 마사지. 마사지 좋아해요, 하이디는. 하이디는 마사지 좋아해. 다리 마사지 해줘? 다리 마사지도 좋아해. 어우, 얘 머리카락이 빠졌네. 어? 어디 가세요? 이제 언니 데리러 슬슬 준비를 해볼까? 언니하고도 잘 지내고 있네. <laughs> 유치원 CCTV를 볼 수가 있거든요, 실시간으로. 근데 보니까 처음에 갈 때 살짝 울고 지금은 또 잘 하고 있네요. 점심을 먹고 있어요. <laughs> 저희 멜로디가 유치원에 갔다 왔는데 오늘 너무 재밌게 놀다 온 것 같아요. 물도 이만큼 거의 다 마시고 <laughs> 이 스티커 저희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선물인데 진짜 잘 쓰고 있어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잘 쓸 것 같아요. 이제 내년에 되면 또 TK도 가고 바빠질 것 같거든요. <laughs> 멜로디 백백. <laughs> 그렇죠. 하이디는 지금 점심을 먹고 있어요. 맛있어요?
브로콜리 야채 <laughs> 죽.
And
에이, 떡국 또 먹어? 어디야, 재밌었어?
Yes.
어디가 엄청 잘하대. 엄마가 봤는데 카메라로.
Study and doing something.
어, 그래? Do you play slide too?
Yes.
미끄럼틀도 탔어? 공부도 하고? 재밌지? 네, 하자.
The
이거 내려. 내일은 사진 찍는데 그래서 가야 돼. 원래 내일은 안 가는 날인데 사진 찍으러 잠깐 들리려고요. 반 사진을 찍는다고 해가지고. 그리고 내일 축구 수업도 가 우리. Soccer day tomorrow. We going to park.
<gasps> really?
Yeah, soccer day. <laughs> 내일은 또 저희가 축구 수업을 등록해가지고 어떨지 모르겠지만.
It's so tall.
뭐가 tall이야? 오, 천장이 너무 높아? 네, 하죠.
It's the backyard.
마당이야. 뒷마당이 있고 확실히 학교를 다니니까 말을 많이 해.
It's a swim pool. It is a swim pool.
그냥 맞아. 우리 swimming pool이 있어. 저거 다시 자쿠지인데 수영장 아니고.
Let me go swim pool, Mama.
에이, 오늘은 못 가고 주말에 더워지면 같이 가자. 우리 또 갈 거야, school에?
Yeah.
아이, 예뻐라 내 새끼. 네, 하죠.
Yeah. I'm so scared, doctor.
하이디 의사 선생님 무서워해.
Yeah.
멜로디는 안 무섭지? 귀여워. 보자.
I'm crying.
에이, 울면 안 돼.
That one.
에이, 너 울면 안 돼. 우리 엄마 사랑해요.
Big one. Big one.
엄마 사랑해요.
Here you
엄마 사랑해, 사랑해.
Fire.
아이, 너무 사랑해요. 아이, 맛있어요? 오, 되게 잘 먹어. 엄마 도와줘? 이거 이렇게. 자, 너가 먹어, 너가 먹어. 어? 에이? 에이? 그러면 안 돼, 하이디. 하이디는 스스로 먹고 싶어 해서. 어? 그러면 안 되지. 안 돼, 안 돼. 안 돼. 숟가락 떨어뜨리면 돼, 안 돼. 안 돼요. 엄마가 먹여주려 했다고. 어우, 우리 하이디 진짜 <laughs> 성격이 있어. 하이디 안 돼. 떨어뜨리면 안 돼. 그래서 한 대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주 독립심이 너무 강해. 맛있어? 수박 다 줄게. 또 그래도 저희 멜로디가 오늘 너무 즐겁게 갔다 와서 기분이 좋네요. 수박 더 줄게요. 수박.
Wait a minute.
에이, 좋아해. <laughs> 멜로디 오늘 어디 갔다 왔다고?
Let's go.
오늘 유치원 갔다 왔어? 재밌었어? 어? <laughs> 이거 하나도 안 아파. 언니 이거 좋대, 하이디. 망가뜨리지 마세요. I love you.
엄마? 아니, 멜로디 먹어. 멜로디 먹어. 엄마가 보니까 멜로디가 친구한테 색연필도 갖다 주고 그러더라. 아우, 착해라. 엄마 감동받았어. 제가 좀 걱정이 돼가지고 카메라를 지켜봤거든요. 근데 멜로디가 친구가 연필이 멀다고 갖다 주고 그러더라고. <laughs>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아. 멜로디가 친구 줬어? Pencil? 연필?
Yeah.
너무 착해. 너무 착해. 근데 한 명한테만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한테도 이렇게 계속 주더라고요. 연필이 멀리 있으니까. 너무 착해. 아, 예뻐. I'm so proud of you. 응? 멜로디야, 엄마 딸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고마워. 이거 보자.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 착하 타바하. 아이, 잘하네. 이제 가나다로 할 줄 알아. 하이디는 가나다라 마바사. <laughs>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잘한다. 아이, 예뻐라 우리 강아지들. 꽉 잡아줘. 왜 돌았어? 천천히 천천히. 아이, 잘해요. <laughs> 아유, 사랑스러운 모습이네. 계속 가. 또 잡아줘. 손 잡아줘, 어디야. 계속 하고 싶대. 두 손 다. 아이, 착해 우리 멜로디. 아이, 예뻐 우리 멜로디 너무 착해. 아이, 잘하네. 아, 이렇게 직진으로 해봐. 이렇게 쭉 가. 계속 가. 뒤로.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laughs> 좋대 하이디가. 혼자 못해. 잡아줘야지. 아직 혼자 잘 못해. 하긴 하는데. 우와. 우와. 어이구, 어이구. 넘어지는 줄 알았네. 심장이야. 아이, 잘하네. 신발 마음에 들어요? 멜로디가 신던 건데. 하이디는 신발을 좋아하네. 또 와봐.
She walking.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잘한다. 두 손 잡아줘. 그래, 어이구, 어이구. <laughs> 손을 너무 꽉 잡았어? 넘어질까봐, 하이디가. 쭉 가, 쭉 가, 쭉 가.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소파 잡으래, 언니가. <laughs> 감자 마사지 해주는 거야? That's a good girl. You're a good girl, 감자. 에이. 이제 그래도 많이 안 무서워하네.
I'm not brave.
You're so brave, Melody. Where you going, 감자?
Oh.
She likes that one.
He's trying to get over there.
저기 가면 안 돼, 감자. 막았어, 아빠가. That's okay, Daddy blocked there. <laughs> 하이디는 워커를 저기서 밖에서 타요, 이제. 왜냐면 바퀴가 고장나서 스크래치를 만들길래 그냥 밖으로 뺐어요. 걷고 싶어 해서. 오, potty! Good girl! Potty! Good girl! Potty! Good job, 감자! Good job! 아, 조금 밤에 실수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많이 potty 훈련이 된 것 같아요. 딸기가 그래도 제법 컸어요, 이제. <laughs> 아, 귀여워. 우와. Thanks for the chair.
She's baby. She's baby.
감자도 baby 맞아. 하이디가 치고 있어, 이걸로.
Heidi is baby too. Yeah.
오, 잘 앉아. 멜로디만 잘 들어.
Oh no.
<laughs> 엄마 고쳐줄게.